내 나이 스물셋, 스물셋 꽃다운 나의 젊은 청춘. 중매 사이트에 일 등급 비라는 스물셋 내 나이. 제대로 한번 피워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시드는 건가? 아, 날 낳은 우리 부모 내가 태어나 기쁨이 전해졌다. 소나무 송빛날이 송이라 지었으나 지금 내 신세로 이름을 풀어볼 내가 이 얇은 가슴에 큰 병을 얻은 것이 언제인가 생각해보니 그 시작은 삼 년 전에 봄이었어요. 싹이 돋고 꽃이 피고 전국 방방 곳곳 오색 물감 알록달록 색색 물 들어갈 때 내 마음 사랑으로 물들이는 이가 나타났으니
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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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송이야.
멋있어.
도록 죽어라 좋아. 예쁜 너를 예쁘게 아껴줄게. 밤하늘 별 따달라 달 따달라 하면 내 마음 따다줄게. 호랑이 코털을 뽑아달라 하면 호랑이 굴로 들어갈 용기도 있다. 이 사랑 변치 않을 자신 있냐 물으면 그렇다. 대답하지 이 마음 평생토록 지켜나갈 자신감 있는 사람.
하나 어찌 하나 지금 당장 내 마음을 네 손 덥석 잡아놓고 싶지 아니헌데 웬일인지 몸이 움직이질 아니하고 입도 벌려지지 않아. 말도 아니 나오니 말 못하는 이 가슴 애만 타는데 어찌 하나 어찌 하나 어찌 헐거나.
네가 안 잡아주면 내가 잡으면 돼.
어찌어찌 되었구나.
걱정 마. 난 니네 어머니가 아는 다른 남자들과는 달라. 날 믿어. 내 맘은 절대 안 변해.
그래, 나도 너 믿을 테니까 너도 날 믿고 우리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누자.
그래. <laughs>
꽃 피는 봄이라서 팔짱 끼고 꽃 구경 가자. 저 꽃 참 예쁘다. 말을 하면
아니 아니. 네가 더 예뻐.
무더운 여름이다. 저 멀리 바다 구경 물놀이 가자. 물 진짜 깨끗하다. 입을 열면
아니 아니. 네 마음이 더 깨끗해.
오색 단풍 물드는 가을 왔다. 둘로 산으로 단풍놀이 가자. 나 다리 아파.
내가 업어줄까? 자, 어부다.
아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눈 내리는 겨울에는 걷는 길이 춥다.
어.
내 손 꼭 잡고 아니놓고 하얀 눈이 눈부셔. 말을 하면
아니 아니. 네 미소가 더 눈부셔.
어쩜 뚫린 입이라고 말을 이리 잘해. 아, 깊어지는 우리 사랑 깊고 깊어 그 속을 헤아리기 어려운 세상에 이런 사랑 또 있으랴. 서로 두 손 마주 잡아 세상 아니 아름다운 것 없네. 우리 옆에 불행이란 있을 수 없고 근심이란 말도 당치 않아. 오직 사랑 그만일 뿐이라. 우리 집 가로등 불빛 달에 도둑 고양이 몰래 나눈 키스도 달콤하고 학교 뒷길 으슥한 길 나를 아는 너의 품은 끝을 알 수 없이 포근해. 아, 아 돌아서면 네 입술이 생각나. 너와 나는 빠지면 빠질수록 헤어나올 수 없이 허우적 허우적 사랑의 늪에 빠졌네.